경찰서에서 말 잘못하면 조사 결과 개선 가능할까요? 경찰서에서 말 잘못하면 조사 결과 개선 가능할까요? 불리하게 진술했거나 사실과 다른 내용을 말했을 경우 스스로 조사 결과를 개선하기는 어렵고 오히려 불이익이 확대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변호사 상담을 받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변호사는 조사 기록 검토, 사실관계 정리, 진술 정정 절차 진행, 증거 확보 및 보강, 경찰과의 협상 전략 등을 종합적으로 설계하여 의뢰인의 불리함을 최소화하고 조사 신뢰도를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향후 수사 단계에서 불필요한 반복 조사나 오해 발생을 예방하고 혐의 경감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법률 조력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의 참여는 단순 조언을 넘어 진술 보호와 전략적 대응을 동시에 제공하며 이를 통해 조사 결과에 대한 실질적 통제와 개선 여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